같이 같이 정말.
아, 제가 진짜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.
포즈 준비하신 거 있을까요? 아까 분장실에서 챙기시는 것 같던데.
아, 그러면은 저기 둘이 두 분이 저쪽에 계시고 우리 셋이 여기 앉아서 지켜보자. 어때요? 언니 이거 아예. 알았어. 둘이 이렇게
그래, 이렇게 그럼 너무 떨어지면 안 되잖아.
그 너네는 이렇게 가까이서 앉아야 앉아야 돼.
나와요?
다 나와요?
그럼 강아지랑 계화랑 중앙 한번 봐주시고요. 시선 왼쪽으로도 한번 빼주시고요. <laughs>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혹시 다른 포즈도 준비하신 게 있으실까요? 다 같이 일자로 예쁘게 서서.
아, 그래? 좋아, 좋아. 이렇게? 어.
두 명씩.
잡아. 아, 아, 이렇게?
어, 이쪽
내가 센터에 있어야 되는 거죠?
어, 오빠가 센터에 있어야 될 것 같아. 내가 이거.
이렇게?
자, 어.
되겠지?
해보게 할 수 있겠지?
발을 발을 붙여야 돼.
어떡해, 나 무서워. 나 무서워.
발을 저희 시, 연습 안 해봤거든요.
저희
뭔가 대단한 걸 준비하고 계시는데.
예, 예,
순간적으로 찍는 걸로.
네가 잘 힘을 줘.
이렇게 하고 있을게요.
이게 안 돼, 안 되는 것 같아요.
어, 이게 내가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. 누나가 누나가
자, 자, 팔짱, 팔짱,
부채 누가 생각하신 거예요?
팔짱, 팔짱 팔짱 끼자. 자, 하나.
하나, 둘, 셋.
이거 맞아?
어, 되고 있는 거 맞아요?
이거 맞아요? 부채예요, 부채.
같아요?
네, 시선은 못 뺄 것 같고 빠르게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, 이렇게 준비했고, 네. 네.
네, 예쁜 포즈, 마지막 예쁜 포즈.
많이 해주세요.
이 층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오른쪽, 오른쪽, 왼쪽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포토타임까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신 관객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